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칠 장입니다.
神的话语是使徒行传二十七章二十四节。
사도행전 이십칠 장 우리 이십사 절 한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어, 어, 렘넌트는 어, 이삼칠 살릴 준비해라.
后代呢，准备拯救二二百三十七个国家。
어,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은 어, 렘넌트들에게 바로 전달해 줘야 돼요.
呃，你们多么重要呢？你们是给就传达给后代们。
어, 여러분이 아는 수준만큼 전달하거든요.
你们知道的那水平，你们能传达给后代。
어, 하나님이 왜 바울을 들어서 사용하셨냐?
神为什么通过保罗做事情呢？
어, 바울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말씀을 그대로 어, 전달하는 사명을 어, 최고로 수행했습니다.
呃，保罗做好了，就直接传达给神的话语的。
왜 하나님이 다락방이라 해야 되느냐?
为什么神做马克罗房？
저는 이번에 한 이 주 동안요 계속 질문을 했습니다.
我两周两周内很到很多想了，为什么只有马克罗？
왜 다락방이라 해야 되냐? 이 시대에 전도하는 단체들도 많습니다.
呃，这时代有很多传传导的团体，
선교단체들도 많아요.
有很多宣教的团体，
왜 다락방이냐?
为什么是我们团体呢？
내용입니다.
呃，因为内容，
오직 복음이요.
我我们的内容是唯独福音，
복음 하나로 끝내라는 거예요.
呃，唯独福音就解决所有的。
복음 하나로 끝 못 내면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힘들고요, 전도 아예 못합니다.
呃，如果你们不能唯独福音，就不能解决所有的问题的话呢，你们不能信仰生活，不能解决所有的问题。
이게 바로 일삼팔이에요.
这就是幺三八。
그 사람을 제자라 그럽니다.
那人叫做为门徒。
우리는 제자 찾습니다.
我们是找到门徒的。
여러분들이 삐지고 할 시간이 없다니까 지금.
呃，你们没有发脾气的时间，
여러분이 남 쳐다보고 힘 빠질 시간이 없어요.
你你们没有时间看别人，然后费劲的时间，因为没有借口的时间，
핑계댈 시간이 없다니까. 제자를 못 봐서 그래요.
因为你们没看到门徒，必定有门徒。
반드시 있습니다. 제자가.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에 있다니까.
呃，全世界二百三十七个国家里面有。
여러분이 제자를 못 보면요, 우리는 자꾸 사람하고요, 친척 맺어야 되고요, 인간관계 맺어야 됩니다.
呃如果你们没到没找到门徒的话呢，你们跟与人们的关系要多好。
그래갖고는 제자 못 찾아요.
那样的话呢，不能找到门徒。
왜? 그래갖고 맨날 맺어갖고요, 나중에 가보면 제자가 없다니까.
为什么呢？那样的话呢，以后呢找的时候呢，没有门徒，
오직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因为不是唯独福音。
제자는 압니다.
门徒知道，
제자는 복음 따라가는 거예요.
门徒呢，门徒呢不是跟随 着人的，跟随着福音的。
사람 따라 안 갑니다. 결국 여러분 시간 지나보면 제자 없어요. 잘, 지금 여러분 잘 선택해라니까.
过时间以后没有门徒，你们要选择好。
왜 하나님이 다락방을 부른지 압니까?
为什么神呼召了我们团体呢？
지속입니다.
因为持续，
절대 딴 거하고 지속 안 됩니다.
因为拿着别的东西的话呢，不能持续。
복음 오직이라야만 지속이 돼요.
福音唯独成为持续。
어, 우리 렘넌트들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야 돼요.
呃，我们整理好我们后代的属灵状态。
여러분 렘넌트들하고의 한 번 만남입니다.
呃，你们跟后代们一次的见面，
이 한 번의 만남이 우리 렘넌트들의 평생을 좌우하는 거예요.
呃，这一次的见面决定后代们的平生。
어, 알유, 알유 이제 목사님들이 알아듣기 시작했습니다.
呃，现在二月的牧师呃明白了一点点。
어, 그리고, 어, 하나님은 복음이면 모든 것이고 된다는 것을 우리 목사님들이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嗯，我们牧师告白了，呃，有福音的话呢，就能做到的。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서밋의 타임을 찾으셔야 돼요.
呃，所以你们要找到顶峰的时间，
삶 오늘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不是做好三更天的。
삶 오늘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이에요.
呃，三更天呢，我对神面前站着的时间，
영적 상태는 하나님이 바꾸십니다.
属灵的状态呢，神改变的，
노력해서 바뀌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고 말씀이 임해야 돼요.
呃，不是用努力能改变的，就来临恩典，然后神，呃，需要神的恩典。 呃，今天啊，呃，不是，现在我们做四十天集中祷告。
사십 일 기도는, 사십 일 집중 기도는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자신입니다.
呃，四十天集中祷告呢，不是为了教会，就为了你们自己自己。
반드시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呃，必定这三位三位一体的神做工。
어, 성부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요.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呃，这是圣父神呢，就给你们话语，然后圣子耶稣基督呢，给你们得救。
기도할 때 천군 천사가 동원됩니다.
呃，祷告的时候，动员天军天天使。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이 흑암이 결박돼요.
你们祷告的时候，这黑暗捆绑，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呃，成就神的计划。
그래서, 그래서 나온 답이 뭐냐면 기도하면은 된다는 말이에요.
呃，那里面出来的答案是什么呢？嗯，祷告就可以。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那时候神给你们话语。
말씀 받을 수 있는 영적 상태가 중요하거든요.
呃，最重要的是能接受话语的属灵状态。
하나님은 전도자를 통해서 전체를 지금 인도하고 계십니다.
神通过传道者，呃，引导全体，
매주 말씀을 주시죠.
每周给我们话语，本部的话语，
강단의 말씀을 붙잡으셔야 돼요.
呃，要抓住讲台的话语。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돼요.
你们要确认，
지금 본부의 흐름과 강단의 흐름,
现在本部的流向和讲台的流向，
그 속에 지금 삶 오늘의 흐름이
呃，那里面今三更天的流向，
내 개인이 요거 확인해야 됩니다.
我个人要确认这部分。
그래야 우리 렘넌트들에게 올바른 흐름을 말해줄 수 있는 거예요.
那样的话呢，我给我后代们传导正确的流向。
여기서 나오는 게 학업이요.
在这里面出出来的就是学业。
어, 여러분들은 렘넌트, 특히 여러분 자녀들한테 어떻게 가르치는지 모르겠어요.
我不知道你们怎么给让他们叫后代们。
공부를 잘하기를 원합니까? 렘넌트가 진짜 이 축복 속에 있기를 원합니까?
呃，你们呃看的时候，他们学习好好的好，还是这祝福里面有的好？
하나님은 지금 공부 잘하는 렘넌트를, 공부 잘하는 애를 키우는 게 아니에요, 지금.
神不是培养学习好的后代们的。
제가 공부 잘하는 사람 무시하는 게 아니라니까.
我不是呃，无视学习做学习好的人。
어저께 그 선생님, 초등학교 선생님 저하고 만났어요.
呃，昨天我跟小学老师跟见面了，
지금 내일 모레 교장이 되, 되는 사람이 교장이 된다니까, 내일 모레.
呃，就是要快就校长的人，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我说了这部分，
땅을 치는 거예요.
他打了地，
왜 땅을 치냐?
为什么呢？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因为他第一次听见了这部分，
자기는 교장이 되면 다 해결되는 줄 알았대요.
呃，自己觉得呢，我自己当校长的话呢，就解决所有的问题的一样。
지금 학교 공부 완전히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学校的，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더 확실한 제자를 만든다니까.
呃，现在学校里面学习，创世记 三章、六 章、十一章的门徒，
열두 가지 해결 못하도록 만듭니다. 쉽게 말하자면 영적 문제 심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就属灵的状态很严重的，
여러분만이 그 답을 줄 수 있다니까.
你们只能给答案，
그래서 여러분이 최고의 교사예요.
所以呢，你们是最好的教师，
할렐루야. 잘 모르는데 아직까지 잘 모르는 것 같아 보니까.
呃，你们还没明白，
들어서 아는 거 말고 여러분 현장에서 만나야 된다니까.
不是听得好，就是你们去现 场，然 后，然后见面，然后听他们的话 语。
현장에서 직접 만나야 돼요. 만나서 얘기 들으라니까. 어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저한테?
昨天我听到什么话语？
지금 선생님들 지금 정신병원 다 티켓 다 끊고 있대요.
呃，现在有很多老师都去
정신병원 입원해야 되는데 입원 못하고 있어.
精神病医院，然后要他们要入院，但是不能去。
그래서 심각한 상태라는 거예요, 지금.
所以呢，现在是很严重的状态。
그 답이 바로 오직 복음이요.
那答案就是唯独福音。
그래서 여러분들이 렘넌트들 학업의 우선순위를 말해줘야 돼요.
所以你们要说好他们的学习的优先顺 位，你们要做好福音，
복음이 우선순위다. 복음이 돼야 된다. 아멘. 사단을 이길 수 있어야 된다.
你们要打 战，
사단을 꺾고 죄를 꺾고 이 흑암을 꺾는 답을 가져야 되는 거다.
你们要打败撒旦。
학교에서 학문에서 절대 안 가르쳐준다.
呃，这是学习学校不能告诉你 们的。
어떻게 이 답을 가지지 않는 선생이 지금 학교 현장에서 공부 가르치고 있다 지금.
现在没有答案的是老师在现
너희들이 학문을 재창조해야 된다.
在学校告诉你们，你们要再创造这学问。
지금 안 그래도 잘못된 각인뿌리 체질을 내리고 있는 여기다가요 완전히 더 확신을 줘버립니다.
呃，现在已经错的刻印跟体制里面，就给他们确信。
선생님은 공인이에요.
就老师呢，就是工人，
공인이기 때문에 공인이 말을 해주면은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다니까.
呃呃，就是因为他们是工人，所以呢，他们说话的话呢，就别人就相信。
지금 학교에서 이 책을 가르치는데 이 책 자체들이 싹 다 뭐냐면 이게요. 지금 뭐 좌파 우파 싸움이라 하는데 좌파 우파 싸움이 아니에요 지금.
呃呃，现在在学校告诉的这书里面有什么呢？
근본이 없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呃，没有根本的征 战里面。
똑같은 겁니다 둘 다.
呃，现在我们政治就是左右征战。
왜 학교 현장에서 김일성을 김일성을 장군이라 하고 김일성을 대단한 인물이라고 지금 말하냐. 지금 그거 갖고 싸우거든요.
为什么？呃，就是现在说，就金日成就是很伟大的将军，
한편으로 말하면 인물이 없다 보니까 김일성이 나오는 거예요.
这样说话。但是这用这个征战，呃，以前呢就有我们 国家的将军，但是现在这将军没有什么好看的人。
옛날에는 이순신이 통해서 요즘은 이순신이 안 통해요. 뭐 말인지 압니까? 이순신 갖고도 옛날에는 그래도 아이들이 은혜를 많이 받고 했어.
呃，以前呢就拿着 这人，
지금은 이순신 갖고 안 되니까 김일성이 나오는 거예요.
呃，得了恩典，但是现在呢，用他不可以，所以呢说了说别的人物，
그 인물은 자꾸 바뀌어. 진짜 말해줘야 될 게 뭐냐는 거예요.
呃，真正给
김일성, 이순신이 해결 못하는 영적 문제, 그리스도가 해결하는 거예요.
这将军不能解决这问题，耶稣基督解决了。
그거 진짜 말 안 해주니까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에요.
呃，我们没有给他们说话，所以呢一直摇动的。
그래서 각인뿌리 체질된 거기에다가 완전히 뭐냐, 아이들요, 사상화 시켜버린다니까.
呃，所以呢，错的刻印跟体制的里面有给他们思想，
그걸 지금 뭐냐, 아이들한테 계속 공부를 시킨다니까.
孩子们一直学习那样的部分。
복음을 가지고 보도록 해야 됩니다.
你们要拿着福音，然后看，
너는 살리는 자가 돼야 된다.
呃给他们说话的时候，你 是要拯 救的人。
지금 학교 교육이 지금 이렇, 이렇다. 현실을 알, 알게 만들어야 돼요.
呃，现在学校的状态是这样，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복음 가지고 렘넌트 훈련시켜야 된다.
让给他们看到现实。
왜 칠학교가 중요하냐?
为什么去学校很重要呢？
여러분은 가치를 잘 모릅니까?
你们不知道这去学校的价值，
여러분이 알아서 하는 거하고요, 여러분 경험해갖고 하는 거하고 뭐가 다른지 압니까?
你们知道， 然后做好。
여러분 정말 이 중요한 거 잘 모르면 여러분 나가갖고 앞으로 렘넌트들이 다 망해버리면 어떻게 될 거냐고.
如果你们做不好，所所以呢，就后代们以后去社会就完 蛋，怎么怎样呢？
실패하고 돌아와서 할 거냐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할 거냐, 실패하고 돌아와서 할 거냐는 지금.
他们失败以后做呢，还是现在做好呢？
바깥에, 바깥에 렘넌트들이 나가갖고 다시 실패하고 돌아와서 또 할 거예요.
呃，就我们后代 去外 面就失败，然后回来做呢？
그거 안 하려고 지금 우리가 지금 칠학교 하는 거 아니에요. 공부 가르친 척 하면서 복음 심어야 돼요.
我们让他教学习一样，但是我我们要 传达福音。
애들이 지금 학, 그 수학 그거 하나 못 해갖고 저 아이들 실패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他们不是不不不能解就数学一个问题，
수학 가르치는 척 하면서 다시 확인해야 돼.
所以失败的，就是是告诉他们的时候就传达福音。
뭐 말이 이해됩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어, 칠학교 영어 선생이야.
如果我是去学 校的 英语老师的话呢，就不能告 诉英语，他们不知道英语就失败 吗？
영어 가르치면 안 된다니까, 지금. 영어를 몰라서 지금 그러는 거지, 지금. 지금 영어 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를 지금 쫙 깔려 있는데, 지금.
就很全世界很多的人能说英语，
그래서 렘넌트들의 삶을 점검해 줘요.
所以呢，我们要检查后代们的生活，
이들이 영적 지도자로 서도록.
呃，他们要成为属灵的领导者。
어, 이번에 알유의 목사님이 그 엄텐가 목사님이라고 여러분 여기 우리 교회 두 번 오셨잖아요. 아, 한 번 오셨잖아요.
呃，二月的牧师，
목사님이 거의 우셔요.
他快哭的状态，
저를 끌어안고 울더라니까.
他抱着我，然后哭了，不是别的，他就现在能明白，
딴 게 아니다니까요. 이제 알아듣겠다는 거예요. 이 복음이 뭔지 알아듣겠고 왜 이 복음만 계속 말하는지 알아듣겠다는 거예요.
他能听得懂现在 是福音，为什么 一直说福音的理由。
내가 바로 아프리카 복음화 시작이다.
我就是亚洲非洲 福音化的开始。
그분이 아프리카 사람이잖아요. 사실은 왜 최 선교사님이 중요하냐?
为什么崔宣教士很重要呢？
이 아프리카 현지인이 알아들어야 되거든요.
因为这非洲的 现现地人要明白好。
그래서 알류를 만든 거예요. 현지인이 알아들어야 현지인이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예요.
呃，如果本地的人能
이 총회장 한 사람이 알아들어 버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따라와 버려요.
听得懂的话呢，就跟随着的。
자기 손자 벌써 학교 옮겨놨어요.
呃，自己的就孙子已经动了，移动了学校。
그 우리로 말하면 서울 아닙니까? 서울에 있는 그 아이를 뽑아갖고 이 모시 시골에다 갖다 놨더라니까.
呃，就我们来说话的话呢，就是在 首尔的人就去很村的地方，因为做福音的。
복음 훈련시켜야 한다고. 이런 영적 지도자를 세워야 돼요.
我们要树立这样的属灵领导者，
리더가 돼야 돼요.
要成为leader。
아멘. 그래서 여러분 리더의 자격이 뭔지 압니까?
呃，你们知道 leader 的资格是什么吗？
시간 지켜요.
就他们指定好时间。
교역자들은 삼십 분 전에 와.
呃，教业者要交易 者
삼십 분 전에 와서 다 준비해.
三十前来这儿准备礼拜，
예배도 준비하고 지금 뭐 누가 지금 왜 못 왔는지도 확인하고.
确认这这人为什么不来，这人就是交 易者。
그게 교역자야. 안 그러면 교역자 사표 내.
那的话就
사표 내라니까.
别做交易者吧，
다른 사람 피해 주지 말라니까.
呃，别影响别人，
다른 사람 생각 속에 딴 거 집어넣지 말라니까.
不要不要就
교역자는 이래 된다는 그걸 집어넣으면 안 돼 지금.
以后别的想人的想法里面输输入奇奇怪的东西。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长老也一样，长老也是leader 领导者，
장로님은 리더예요. 이제는 지도자라니까. 집사가 아니에요. 집사 같으면 왔다 갔다 해도 돼.
不是只是
장로는 뭐냐? 일심전심 지속이요.
长老呢，一 心全 心 持续。
그거밖에 없다. 내가 가는 길이 그거밖에 없어 이제.
呃，我的路只 有大路，我的我现 在走的 路是不是世上的路？
내가 가는 길이 이제 세상이 아니에요 이제는. 내가 가는 길은 뭐냐? 복음, 교회, 렘넌트 세우고 가야 되는 거예요.
呃，我路的福 音后代的路。
그거밖에 없다니까. 뭐, 뭐 하다 갈 건데 이제. 나머지는 시간표 따라서 내가 여유 있는 삶을 살고 하면 돼요. 그거는.
别的东西呢，就就你们的时间表，
내 인생의 방향이라니까. 내 인생의 목표예요 그게. 내가 살아야 될 이유라니까.
那就是我的人生的榜榜样。
여러분들 핑계 댈 한이 없어요.
如果你们说借口的话呢，没有结束。
끝도 없다니까. 딱 멈춰버려야 돼 이제.
你们要停止你们的借口。
그릇 준비입니다.
呃，结论呢，就是准备你们准备器皿，
어, 여러분의 자세입니다.
然后你们的姿势，
지도자,
就领导者，
우리의 중심입니다.
我们的中心，
왜냐?
为什么呢？
어, 여러분과 저를 통해 갖고요, 렘넌트들이 일어납니다.
通过我们树立后代们，
우리가, 우리가요, 조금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我们有点软 弱也可以，但是重要的是这个
그러나 중요한 건 이거라니까. 자세예요. 중심이에요.
姿势和中心。
다 합니다. 아, 우리 선생님이 정말 복음 중심이구나.
他们也知道我们老师很福音中心，
조금 말은 좀 더듬어도 저분이 정말 복음을 사랑하는구나.
他们他说话的时候有点 不好，但 是他要传导，他要真传导福音的，
야, 정말 저분이 복음 전하려고 하는 거구나. 다 안다니까. 할렐루야. 아, 우리 거기서 렘넌트가 일어나는 거예요.
在那里面树立后 代的，在那里面树立真正的，
거기서 진짜 렘넌트가 일어나는 겁니다. 말 잘하고요, 어, 지식이 많고 그래갖고 렘넌트 일어나는 게 아니라니까.
不是说好，这这是好很丰富的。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뭐예요?
所以呢，我们做的是什么？
기도잖아요.
就是祷告。
뭐가, 누가 기도할 겁니까?
谁能祷告呢？
아니, 내가 머리 잘 돌아가고 내가 다 하는데 뭐 누가 기도할 거예요?
我如果我头好的话呢，就谁祷谁祷告呢？
내가 부족하고 내가 잘 안 되니까.
我不能做不
그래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就不好做，所以呢祷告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现在感谢你，
이삼칠 살릴 준비하게 주옵소서.
准备我们拯救二三七国家吧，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길을 열게 해 주옵소서.
打开我们后代的路 吧。
대로를 열게 해 주옵소서. 지금 전 세계는 복음이 없습니다.
现在全世界没有福音，
복음 오직 아는 제자를 찾고 있습니다.
我们现在找唯独福音的门徒，等待那他们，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보내게 해 주옵소서.
呃，让派送我们后代吧。
그 일에 우리 교사들이 눈을 열게 해 주옵소서.
那事情里面，我们就是打开我们教师的眼睛吧。
하나님이 전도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붙잡고 실천하게 해 주옵소서.
神给通过传道者给话语的，我们能 做吗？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
아멘.